으와와, 비 온다.
친구들에게 인사도 안 하니? 안녕, 별바다야.
아참, 난 고향 고향. 근데 비 온다고 비와 별집다.
호들갑 떨기는 소나기야. 금방 지나갈 거라고. 참, 여기는 옥계계곡. 오늘은 정말 쉬어가며 즐기는 주말을 보내려 해. 거봐, 내 말 맞지? 소나기 그쳤지?
우와, 신기하네. 나보다 더 날씨를 잘 다루는걸?
크크 뭐래. 오늘은 진짜 물놀이만 하며 보낼 거야.
더 정말이야? 후다닥 이야토 물이여. 내가 왔어? 물 좋고 산 좋고 공기 좋고 주말에 계곡 보신을 제대로 하는구나.
정말 못 말려. 크크크. 여기 계곡에서 작은 폭포로 이어져 있네.
아, 폭포 와게 좋아. 아니 고향 좋아. 아, 내가 이 즐거운 이 맛에 세상 산다.
크크, 정말 좋은가 보네. 여기 폭포와 함께 이곳을 잠시 보여줄게.
깜짝, 너무 아찔하잖아. 폭포굽이가 정말 멋져. 아래 물길은 상대적으로 잔잔해서 안전하군.
물놀이만 생각하니 이곳 경치를 정말이지 일도 안 보는구나. 크크.
그러고 보니 산세가 훌륭하군.
크크 늦었어. 물놀이 고양이.
대해.
방심하고 있을 때 나 먼저 들어갈게. 슈.
아니, 반칙이잖여. 아, 3단 폭포라니 이건 다 내 거야? 잠시만 나물에 휩쓸려. 야오.
크크 귀엽게 또 내려가네. 아, 너무 시원하고 더위를 잊은 것 같아. 고양이가 없을 때 물에 조금 더 들어가 볼까.
알비백, 내가 이제 폭포에서 다이빙을 보여준다.
이런 위험한 고양이 같으니 여름철 사고는 다이빙하다간 난단 말이야.
아, 그런가? 그러고 보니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
자, 잠시 휴식. 작은 낙수를 보며 조금은 휴식을 취해볼래.
바위 사이 물결들을 바라보고 있으니 또 행복해지는걸?
아, 이제 좀 회복되었군. 자, 다시 달려볼까, 친구? 자, 계곡 맛집의 최고봉 낙수를 보자. 어이, 내가 숨을 얼마나 잘 참는지 보여주지. 끝난 줄 알았지? 에템, 이것이 K리플레이. 다시는 한국을 무시하지 마라. 어푸, 어푸, 하마터면 K 옥계계곡 될 뻔했네. 어휴.
괜찮은 거야? 물 많이 먹은 것 같은데?
아, 이 맛이 로켓 배송의 물맛이지?
아직 괜찮나 보네. 장난치는 걸 보니.
아, 계곡물과 혼연일체 너무 좋아 승천할 것 같다.
크크크, 저런 멘트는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니? 너.
별집사, 실례지만 물 타고 계십니다. 크크.
오늘 주말 옥계계곡에서의 휴식 어땠어?
말해 뭐해, 화성에서 탈춤을 춰도 이보다는 못할 거야.
크크, 자, 친구들 즐거웠지? 그럼 또 만나. 깡!